아둔 토리다스 신관이여 오라줌 저 아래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지만 나 혼자 가야 한다는 건 알고 있어 이제 아둔의 창의 지휘는 그대에게 맡기겠소 돌아오시 기다리겠습니다 아타미스 이거 내타 아닙니까? 번개 돌진으로 최대한 많이 이런 꿀기능이 또 있었네. 여기 아니야. 난 젤라가를 찾아, 여기에. 우릴 하나로 묶었군 운명을 더 거스르지 말자 서로 말이 빠르네 성소에서 이곳을 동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라가 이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고는 혼종밖에 없었어. 며칠 동안을 싸운지 큰 성과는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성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두 종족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성서가 잠든 젤라가를 깨울 방법을 알려준다고 말이지. <laughs> 난 예언 따위에 아무 관심 없어. 하지만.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이제는 관심을 가질 때다 나의 어서 말해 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새벽이 다가온다 미 하고 싶... 변화를 말해 반드시 말해봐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예뻐. 여왕이 음. 뭐지? 빨. 뭐. 새벽. 하고 싶은 말이라도. 하나일 때, 우린사원의 어. 소호병들이 있는 모양. 뭐지? 빨. 뭐지? 잠깐. 느껴지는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신 너의 힘을 증명하라 하고 싶은 말이다 반드시 승리하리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함께라면 멋이 그러니까 피종란의 열쇠가 있었군 좋은 정보야. 계속 가자. 하나뿐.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이 장치에서 태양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들을 모아야 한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오. 조심해, 혼정이야. 어서 말해. 또 다른 피조물이야 문을 열려면 이 피조물을 파괴해야 돼 다가와 여왕이 득 반드시 상립하 말해 명을다 빨리 말해 나의 동족을 사나이의 에 가까이 붙어난 게 나의 사이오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유할수 있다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방법 열쇠가 보이자. 지이틈 음, 건너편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진. 캐르감 용의롭게 앞장. 캐릭터. 캐릭 캐릭터. 캐릭가 캐릭터. 야 와이. 변화를 맞이해야. 뭐지? h e a 야 t a 반드시 승리하 새벽이 하나일 때 우린 가만. 또렷 <놀람> 변화를 맞이해야. 는 어떻게 대답한 <놀람> 게여더 나오겠죠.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저기, 성소가 힘을 모으고 있다. 곧 활성화될 것이다. 당신 친구들인가? 그럴 리가? 아몬의 병력들이 사원 안으로 들어오는 길을 찾은 모양이고, 저들을 오조리 없애야 한다. 당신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아르타니스. 야 방법은 하나뿐다명 뭐지? <laughs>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드시 승리발이다 드시해야 어서 말해 여기까지 새벽이 다가온다 내일 때핫 파이어 운명 우리를 기다린다 나의 동족을 삼기고 영예롭게 각격 <목소리도> 이제는 밀 것이다. 지 변화를 맞이해야 새벽이 해 변화를 맞이해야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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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정리하고 당신의 성소가 하는 말을 들어보자. 방법은 <목소리도> <반복은> 하나뿐. <목소리도> 이제야 성은 공허에서 태어난 젤라가였다. 그들의 신성한 목적은 생명을 잃고 무한의 수을 영속시키는 것. 새로운 노주가 창조될 때마다 젤라가는 물리적 형체를 취하면 그 형체가 파괴되면 다시 공허 속으로 빨려들어가지. 지금까지 그긴 시간 동안 그들은, 우리가 중추석을 조립해 이곳으로 찾아오기 기다려왔다. 아무런 칼날을 통해 나의 동족을 지배하며 그들 안에 기거하고 있지만 물리적인 형체가 없다. 너를 기사단으로부터 분리하며 고화석으로 내쫓을 수 있다. 움직이지 않타다니스 아직 갈 길이 멀어. 괜스 뭘 막아야 한다. 걔는 저기도 있고 방법은 있고, 하나뿐. 있는데. 가자. 꽃첩들이 사원 안으로 더 밀려들어 올 거야. 당신 말이 맞는 것같군 자, 그럼 시작해 볼까? 멋지. 빨리 나. 6. 우리를 시작이다. 이겨. 이악 와 이겨. 새벽이 찾아. 이봐. 우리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의동족을 어서 말해 엔파이어한 점의 의심도 없이. 명예롭게이 음. 정신이 팔려 음. 놈들이 뒤쪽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한다. 답이 키 말해봐라. 저 말해봐라. 해봐라저말해말해봐나저말해말해하라저말이봐말해봐 어떤 얼간이 나를 공격하느냐? 운명이해은 반드시 새벽이 다가온다. 나일때 우린 강하다. 대담한 계획이고. 뭐, 뭐지? 허락 엔파 이쪽 통로 역시 막혔다. 잠깐. 원정이다. 으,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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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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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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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고한 점의 우리의 유산, 우리의 미래이니. 거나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다른 싸우고 있어. 전 일, 일곱 방법은 운명이 우리를 깃겨. 뭐지? 하나일 때 우린 가봐라. 음, 음, 여왕이 그거. 듣고 있는 거 새벽이 다가 하고 싶은 변과를 맞을. 뭐지? 어서 말해. 새벽이 다가옵다한 점의 의심도 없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잠깐은 숨을 돌릴 수 있겠군. 앞장서 아타리스. 이 성소는 온통 그림 문자 투성이군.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지? 성소와 교감한다는 건 단순히 그림 문자를 읽는 것그 이상이다. 이 돌을 구성하는 원자 하나하나에는 모두의 미와 목적이 있다 질라가 <목소리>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이곳 울라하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고 우리도 그중 하나였다 그때마다 그들은 자기 자손들의 잠재력을 관찰하고 확인했다 허나 절대 간섭하지는 않았다 무한의 순환은 언제나 똑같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두 종족이 나타난다 하나는 순수한 정수 무엇으로도 변할 수 있는 불굴의 정신 그리고 순수한 형체 엄청난 사이오닉 잠재력을 바탕으로 젤라가의 정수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순수한 정수와 형제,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라가는 간섭하지 않다. 그렇다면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아몬니었군 우리가 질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가자, 아르타니스. 조금만 더 가면 원하던 대답을 들을 수 있어. 이곳이 마지막 전당일 것이다. 잠깐. 문이 열려 있어. 피조물은 파괴됐고. 성소가 공격받고 있다! 아무 내지시 분명하다. 해선 안 된다. 들이 우리의 구원을 으수 없어. 롭게장설이라 성소로 가자. 뭐지? 빨리 말해. 나을 우리에나중 나중에 나중에 나중 우린 강에 나중에 나중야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나중의 신께서 길중너나 죽음을 중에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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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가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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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 강하다. 바해봐하엠파이어대답이 새벽이 다가온다이래는 이것이다 방법은 하나뿐 어서 막와 다시 태나리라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니야 함께 변발해라 뭐 여기까지 왔군 새벽이 다가올 때 내일때 우린 다 <laughs> 대담한 계획 전 무한의 시면으로 인도해 공점의 변발을 맞이해야 새벽이 다가옵다 영예롭게 말해. 앞장서리라 말해봐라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멋진, 빨리 나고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방법은 하나뿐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 루이파아루이파 기다린다. 다 저는 너부터하 뭐지? 말해 봐라. 군단이다 우린 그 여왕의 의 뭐지? 미제 됐어. 성소로 가봐. 알탄이 있어 <express rain> 이 신들에게 물어볼 게많않아문명이 전환하고 오래 날까? 다시 태어나는 너, 젤라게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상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라가가 눈을 뜨리 그러면 그중 가장 오래된 젤라가가 자신의 남은 정수를 부여할 것이니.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라가로 다시 태어나리. 조자를 만날 준비를 했어? 물론이다. 하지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 끝나도 되는 겁니까?